중국어는 한국어랑 어순이 같다? 중국어가 영어보다 배우기 쉽다? 이 말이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한자를 외우고 회화만 외우는 식으로 중국어를 정복하겠다는 전투적인 접근으로는 중국어와 친해지기 어렵습니다. 내 생애 첫 중국어의 유지현 작가는 한국어와 중국어의 비교, 영어와 중국어의 비교를 통해 생소한 중국어를 쉽게 받아들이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중국어에 대한 선입견과 상식을 깨뜨려야 좀 더 쉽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말 순서와 똑같이 말하고 목적어 부분만 문장 맨 뒤로 보내면 된다와 같이 쉽고 이해가 빠른 설명으로 처음 중국어를 배우는 사람도 쉽게 접근하게 해줍니다. 나만 혼자 알고 싶은 강좌, 가족에게만 소개하는 강좌, 남에겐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강좌로 유명한 유지현 작가의 인터넷 영상들은 네이버 TV 등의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100만 건 이상 조회되면서 중국어 필수 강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쉽게 중국어를 배울 수 있게 되었고 교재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시청자분들의 바람으로 내 생애 첫 중국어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어가 어렵다는 생각으로 포기하신 분, 한자 공부가 두려워 시작도 하지 않으신 분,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고 고급 과정으로 올라가고 싶은 분에게 네이버 TV 중국어 부문 단일 강좌 1위에 빛나는 유지현 작가의 내 생애 첫 중국어가 친절한 내비게이션이 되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서점에서 만나보세요.